진짜 멋있어.
네. 그러면 사모님과는 어떻게 만나게 되셨어요?
아, 제가 그 노래가 있죠.
네.
강촌에 살고 싶네가 그 나훈아 씨가 그 노래도 부르고 저기 저 했잖아요.
네.
이 그 나훈아 그 가수분이 이 춘천 강촌에 왔다가 너무 위치도 좋고 너무 좋으니까 강촌에 얼마나 살고 싶었으면 노래를 불렀을까 해가지고 저도 강촌 여자하고 결혼을 했어요.
네. 네. 네네네. 오, 네네네. 아, 그 노래를 듣고요?
예?
그 노래를 듣고?
아니, 강촌이 좋으니까 저도 이제 강촌에 놀러 왔다가 강촌 여자를 어떻게 이제 예, 소개를 받았죠.
아, 네. 어. 강촌에 살얼이 났다. 살얼이 났다.
예, 강촌에 살고 싶네.
그거 뭐지? 오, 그 노래. 그게 그거예요?
예, 강촌에 살고 싶네.
오.
이렇게 되는 강촌에 살고 싶네의 그 노래가 있어요.
오, 네네네. 네네네. 한번 들어볼게요. 사장님 추천을.
네.
근데 강촌은 되게 고향이신 거잖아요.
그럼요. 예, 고향 다름없죠.
여기는 이제 저수지의 도시인데 40 몇 년 동안 쭉 저수지의 도시였나요? 강촌은?
저수지간에 소양강 때문에 물을 저기 이제 물줄기지요.
소양강 때문에 오래됐어요?
그럼요.
오래됐지.
소양 때문에 오래됐죠.
어, 얼마나 오래됐어요?
오래된 거를 보면은 예, 거진 뭐 한 뭐 100년 가까이 됐죠.
소양강 처녀. 소양강이요?
예.
그럼 조선시대부터 있었던 거예요?
그 오래 있었어요.
오래 있었지.
아, 그래요?
예, 그게 어디서 물줄기가 어디서 오냐면 이제 양구 인제 아니면 또 저쪽에 그 북한에서 오는 그 저기 예?
네네. 네네.
하천댐 쪽을 경유해 가지고 예?
네네네.
이렇게 가지고 이제 그 소양강을 거쳐 가지고 의암으로 해서 이제 그 한강으로 이제 내려가는 물이란 말이에요.
북한강부터? 어. 네네. 근데 의암호는 예전에 그 조선시대부터 농경 그걸로도 유명했나?
예.
왜 이렇게 의암호가 익숙하지?
의암댐이
네. 왜 유명할까? 왜 알고 있을까?
원래는 이게 그 의암댐의 그 전설은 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네네네네.
소양댐이 생기고 나서 물을 방류하기 위해서 이제 의암댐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네네네. 그럼 더 엄청 오래됐네요.
그러면
의암, 그것도 호도.
그렇죠.
네네네.
원래는 소양댐을 막기 이전에는 의암댐도 없었어요.
네네네. 어.
소양댐을 막는 바람에 의암댐이 생긴 거지. 이게 방류를 하기 위해서.
네네네. 네네네.
예.
예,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네.
요번에 그 작년에 벌써 작년이구나. 작년 여름에 그
작년 여름에.
예, 소양강 그 물 저기 저 그 댐 열었을 적에 의암호에서 그 수처에 그 저기 저 그 뭐냐면 그 저기 저 강에다가 그 저거를 했어요.
네.
그 저 아니 강에다가 그 뭘 했냐면은
방류? 아니면은 뭐 강에다 뭘 해요?
그 미세물 이를 이게 저 깨끗하게
아, 미생물 하려고 정화하는? 네네네네.
정화를 하기 위해서 이제 그 잔디를 깔아놓은 게 장마에 떨어 내려가다가 그 잔디를 건질라고 장마에 그 배를 타고선 자꾸 그거를 자꾸 저 어떻게 잡아가지고 어떻게 이제 하려고 하다가 그냥 쓸려가지고 그냥 돌아가신 분이 계세요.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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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어. 아, 정말요?
예.
안타까운 사연이네요.
안타까운 사연이나마나 진짜 그거는 아우 이게 저겁니다.
네. 어, 이건 뭐예요? 뭐요?
국제 저기 저 레저대 그 저기 저 여기 축구장이에요.
축구장이 있어요, 춘천에?
예, 축구장, 야구장, 뭐 저 빙상장.
오, 아, 그래요?
예.
오. 어, 저건 또 뭐예요? 고등학교예요?
이건 저기 저 그 체육고등학교.
아, 체육고등학교가 있어요?
예, 그럼요.
되게 크다.
예, 크죠.
우와, 진짜 크네요.
예. 그 여기서
어, 그 농구장인가, 저거?
그래 저기 저 선수들을 많이 그 저걸 해서 이제 보내죠.
아. 왜요? 여기는 왜 체육고등학교 있는 거예요? 원래 체육고등학교 많이 없지 않아요?
아, 체육고등학교 많지 않죠. 그러니까 이게 강원도 전 지역에 여기밖에 없어요, 고등학교가.
그러니까. 아, 정말요?
예, 여기서 선수를 발급을 시켜가지고 종목마다 이제 그 예, 발급을 시켜가지고 국제대회에 내보내는 거예요.
네네네. 어. 국제대?
네네.
강원도 사람들이 체력이 좋아서 체육학교, 고등학교가 있는 건가?
아,
강원도 사람 체력 좋단 말 많잖아요.
예, 그렇죠.
여기 강원도인 거죠?
그럼요, 강원도죠.
그쵸?
예, 예. 여기가 이제 가서 이거 조금 저기 리턴 해가지고 예, 내려드릴게요.
강원도로 왔구나, 내가. 어. 네네네. 사장님, 이거 유튜브 영상 업로드 해도 되나요, 저?
아이, 관계 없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뭐, 예, 예, 뭐, 저, 뭐,
하얀 사과 검색하시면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구경해 주셨고, 즐거운 여행 하십시오.
네. 좋은 얘기도 감사합니다. 네.
네, 여기.